운영체제는 사용자 편리성과 시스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프로그램이다. 다음 중 운영체제의 목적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여러분들이 Windows 7을 이용하는 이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왜 사용을 할까요? 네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반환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시스템의 작업을 의뢰한 시간부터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의 걸리는 시간을 반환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반환 시간은 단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1에서 뭐 100까지의 합을 구한다. 1에서 100까지의 합을 구하는데 이 걸리는 시간, 이 시간을 단축하면 할수록 좋겠죠. 맞습니까? 그게 반환 시간 단축이 되는 겁니다. 자, 처리 능력 향상. 일정 시간 내에 시스템이 처리하는 일의 양, 크면 클수록 좋겠죠. 향상이 되면 될수록 좋습니다. 자, 신뢰성 향상. 자, 시스템이 주어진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하는 정도. 1에서 100까지 합을 구하는데 정확한 값이 나와야겠죠. 사용 가능도 향상. 시스템이 필요할 때 얼마나 빠른 시간에 사용이 가능한가. 자, 사용 가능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닌 것은 파일 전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